예림 가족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심윤경님의 글인데요. 예쁜 사람 왜 그러나 입니다. 예쁜 사람 왜 그러나. 나이 서른이 넘어서 꿀장아의 엄마로 살기 시작한 다음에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할머니가 불쑥불쑥 떠올랐습니다. 여기서 꿀장아는 심윤경님의 따님의 애칭이죠. 어린 꿀장아가 손도 댈 수 없을 만큼 생떼를 쓰고 있을 때, 젊은 엄마의 인내심이 간당간당하게 끝나갈 때 참지 못하고 꿀장아의 기저귀 찬 엉덩이를 한 대 때리거나 꽥 소리를 내지르게 될 때 할머니가 떠올랐습니다. 꿀장아의 격하고 예민한 기질은 저를 빼닮은 것이 분명했습니다. 꿀장아가 지금 부리고 있는 행패는 어릴 때 제가 할머니께 부렸던 것보다 더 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제가 뒤집어진 풍뎅이처럼 방바닥을 파닥거리면서 울고 불고 난리, 난리를 칠 때면 할머니께서는 난처한 얼굴로 중얼거렸습니다. 원 애도 참 별나. 날뛰음과 생떼가 더 오래 지속되면 이놈 하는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. 아무튼 할머니한테서 엉덩이나 등짝을 맞아본 기억은 없습니다. 분명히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할머니는 울다 못해 깔딱깔딱 넘어가는 저를 무릎에 앉히고 꼭 안아주곤 했습니다. 할머니가 안아주는 꿈속마저 뿌리치고 더 지독하게 성깔을 부릴 때 하는 수 없이 이놈 소리를 하면서 야단치는 것 같은 엄한 얼굴을 하셨는데 그 아래 숨은 은은한 미소를 쉽사리 알아보고 저는 기고만장해서 더욱 날뛰었습니다. 그분의 이놈 소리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관용어 같은 것이었을 뿐 책망의 파괴력이라고는 찾으려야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. 예쁜 사람 왜 그러나, 이것이 생때의 최종 단계에서 할머니가 꺼내는 마지막 한탄이었습니다. 그 다음엔 어떻게 되었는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. 그러, 그러니까 저는 잠투정을 거창하게도 했던 셈입니다. 한참 자고 나면 기분이 맑아지기도 하고 여전히 뿌르퉁하기도 했지만 어, 기절한 듯 한참 잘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좋아졌는지 방긋방긋 웃었다고 합니다. 네, 심윤경님의 자신의 어린 아이였을 때의 어, 일을 할머니를 기억하면서 적어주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 사실 어린 아기의 잠투정이란 아무런 악의가 없다는 것을 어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기의 잠투정이 길어질 때, 그리고 그 잠투정이 꽤나 고약스러울 때, 아기의 부모는 자신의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음을 경험합니다. 그러나 심윤경님의 할머니는 고작 예쁜 사람 왜 그러냐로 마무리 지었다고 했습니다. 정말 훌륭한 할머니입니다. 어쩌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자신의 인내심이 바닥치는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저는 아기였을 때 어찌나 방긋방긋 잘 웃던지 동네 사람들이 저를 보면 천사가 아니냐고 모두 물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보이세요? 예, 예쁜 사람 왜 그러나, 예, 심민경님의 글이었습니다. 오늘의 예림단, 예림 가족 이야기였습니다.